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막슈의 픽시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 오랜만에 이 사브레와 함께 강좌 영상을 찍는데요. 어, 지난 강좌 full cab 강좌에 이어서 오늘의 강좌는 어, 백서클 강좌입니다. 자, 백서클. 어, 댓글로 이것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셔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서클이 무엇이냐? Fakie와 다르게 백서클은 뒤로 가는 트릭이긴 한데 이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뒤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 트릭인데, 일단 fakie를 연습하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fakie 하시기 전에 어, 이 백서클이 어, 그나마 좀 되, 되셔야 fakie 하는데 좀 수월합니다. 어, 막 endo 받고 막 이게 일어나서 지그재그로 페, 뒤로 가는 연습하시기보다 일단 이 백서클을 좀 더 마스터하시고 fakie를 연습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일단 백서클을 하실 때는 어, 자, 안장에서 이렇게 일어나셔서 해야 됩니다. 안장에서 앉지 마시고 앉으면서 오른 도시면 fakie가 된 겁니다. 앉으면서 되시면 일단 fakie가 된 거고요. 그냥 안장에 여기 그냥 딱 앉고 뒤로 가실 수 있으면 그냥 이게 fakie가 된 겁니다. 일단은 일어나서 페달 일단 굴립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되실 거예요. 이것도 많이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모든 트릭은 어, 노력하시고 많이 많이 하셔야 다 성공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천천히 일단 해보세요. 천천히 중심을 잡, 잡아가면서 일어나 보세요. 와, 이 정도면 한 삼십 퍼센트 된 겁니다. 백서클이 한 바퀴 된 거는. 이제 이것도 중심을 잡아가시면서 계속 많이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핸들을 많이 꺾으세요. 너무 이렇게 세우지 마시고 많이 꺾으시면서 핸들을 계속 꺾은 상태에서 돌아, 돌아보세요. 이 돌면서 막 다른 데로 꺾지 마시고 그냥 계속 꺾은 상태에서 돌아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네, 이렇게 한 세 바퀴 정도? 정도 되시면 한 팔십? 아니 팔십이 아니라 오십 정도 되신 겁니다. 네, 계속 이 상태로 계속 계속 돌아시고 막 열 바퀴 이상 된다. 그럼 fakie 뭐 잘 되시겠죠? 아무튼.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페, 이 백서클이 이제 열 바퀴 이상 되신다. 그러면 어, fakie 되기, fakie가 되는 거에 아주 수월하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뭐, 그리고 fakie 연습하실 때는 저번 작년에 fakie 그 강좌 때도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백서클을 도시다가 그냥 한, 한 번 안장에 딱 앉아보세요. 그냥 앉으시고, 앉으시면 한 반 바퀴는 굴러갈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그걸 딱 생각해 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 일단 fakie 강좌 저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 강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 어, 일단은, 어, 안장에 일어서서 이 핸들은 일정하게 계속 이렇게 꺾어, 꺾어져 있어야 됩니다. 막 돌리고 그러시면 안 되고 일정하게 꺾은 상태에서 계속 돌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좀 빼먹은 말씀이 있는데 이 스트랩은 두 개 다 끼시는 게 좋습니다. 스트랩을 당기면서 하셔야 음, 더 잘 됩니다. 스트랩 안 낀 것보다는. 네. 이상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왠지 좀 허술한 점도 있을 것 같은데 없을 것 같은 어, 백서클 강좌였습니다. 아무튼 뭐 이 강좌 보시고 백서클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제 뒷 영상에는 제 간단 트릭이 있, 으니까 꼭 보시고 어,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막슈 픽시였습니다. 안녕!